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누가복음 칠 장 십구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에 대해 더 깊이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본문 속에서 침례 요한의 질문과 예수님의 대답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침례 요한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며 광야에서 주님의 길을 예비한 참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외치며 아주 명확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침례 요한은 예수님을 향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이 선포를 볼 때에 침례 요한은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분명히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천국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감옥에 갇힌 요한이 예수님의 메시아라면 왜 나를 감옥에서 구해주시지 않으실까? 예수님의 메시아로 오셨는데 왜 세상은 변하지 않을까? 라는 의문을 가졌습니다. 침례 요한은 아마도 메시아가 이스라엘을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키고 즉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이라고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은 요한이 기대했던 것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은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야 합니까? 침례 요한의 질문 속에는 불안과 의심이 담겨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라면 어떻게 했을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인생의 여러 힘든 순간에서 앞이 보이지 않는 듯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하나님, 이 문제를 함께 보고 계시죠. 저를 떠나지 마시고 지켜주세요라고 기도하면서 주님의 존재를 확인하고 또 확인했었습니다. 담대히 믿음으로 이기며 나아가기보다는 그저 버티고 버티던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무 문제가 없을 때는 믿음이 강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큰 고난이 찾아오면 그 믿음은 시험을 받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침례 요한의 질문에 직접적으로 대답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행한 일들을 요한에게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아멘. 이 예수님의 대답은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었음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메시아다 라고 직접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분의 사역을 통해 자신이 메시아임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왜냐하면 맹인의 눈을 뜨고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일들은 오직 그리스도만이 하실 수 있는 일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같은 메시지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눈에 당장 보이는 변화가 없을지라도 예수님께서는 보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제 삶의 예배를 통해서 함께 나눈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기대가 예수님의 방법과 다를 때 사람인 우리는 실망하거나 낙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 때 우리는 예수님을 오해하거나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생각에 계속 빠져 있으면 그 끝은 정말로 알 수 없는 혼란과 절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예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여전히 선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의심의 순간에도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만 바라볼 때에 비로소 의심의 구름은 사라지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갈 때에 그 신실하신 사랑이 저와 여러분을 이끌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잠시 잠깐 실망하고 낙심하였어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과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집중하기 원합니다. 예수님께 집중하기 원합니다. 이런 마음 가지고 함께 간절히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 지시고 몸 찢기시고 피 흘려주셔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십자가에서 확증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해할 수 없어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과 그 인도하심이 가장 선한 방법임을 우리로 알게 해 주시옵소서. 저는 기도합니다. 잠시 잠깐 의심했던 그 순간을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가장 좋은 거 허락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오직 표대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만 바라보고 이 길 함께 걸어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 바라볼 때 의심의 구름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늘에 상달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인도하심이 오늘 함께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아버지 갑절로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을 살아갈 때 하나님, 그 힘과 능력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세상을 이기는 믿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사랑, 십자가 복음이면 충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찬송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십자가 사랑에 붙들려 살기를 원하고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오직 주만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하심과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랑하심이 아버지 우리의 삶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겨자씨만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만 바라볼 때에 의심의 구름은 사라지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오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